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최근 소셜미디어와 인터넷 등에는 자유우파 애국단체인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서울 배재고 배경동 대표의 옥외 집회 연설 내용이 적잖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공직자 출신으로 알려진 배경동 대표는 얼마 전 애국단체들의 법무부 앞 집회에서 연설을 했는데 그 연설 내용이 입소문을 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또 공감을 얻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 연설에서 대한민국 현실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면서 4.15 총선 등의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한 수사 착수와 사전투표와 전자개표 폐지 등 투개표 관리 시스템의 대폭 개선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배경동 고교연합 배재고 대표의 연설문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먼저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저는 칠순의 노인 민초입니다. 젊은 시절 평생을 공복으로 지낸 위대한 대한민국을 산업 선진국으로 일군 백성의 한 사람으로 자부심을 갖고 삽니다. 그런데 데모와 시위만을 일삼고 민주화다, 인간이 먼저다, 평화를 운운했던 새빨간 반사회적, 반국가적 운동권 세력들에게 뒤집혀진 세상을 보며 잠 못 이루고 분노를 참을 수 없어 거리로 나섰습니다. 이젠 대놓고 태극기 대신 한반도기를 들고 종북 친중 색깔을 드러내며 노동자들이 세상을 좌지우지할 듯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그냥 탄핵하자고 외쳐댑니다. 원수를 사랑하자고 공산화를 향해 거꾸로 가는 겁니까? 전 세계의 거지나 다름없는 이북처럼 그렇게 되고 싶습니까? 주권은 국민에게 있지만 나라의 운명과 처신은 현명한 소수의 지도자에 좌우됩니다. 한마디로 정치한다는 자들은 싹 다 수장시켜도 시원찮을 지경입니다마는 작금의 패거리, 사당화된 정치는 내로남불, 적반하장 등 나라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야 할 법치는 고사하고 거짓과 위선 그리고 사기가 난무하는 누구 말 맞다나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세상이 이런 거였나요? 배경동 대표는 이어서 선거부정 의혹에 대한 본격적인 문제 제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 법치를 다루는 법무부 앞에서 아주 기본적이고 최소한의 주권을 바로잡아 달라고 외쳐봅니다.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만 쳐다보고 가겠다는 결연한 대통령의 모습은 어디에 있습니까? 4.15 총선을 대표적으로 주사파 운동권에 의한 더불어민주당 180석 쟁취의 부정선거는 우리나라를 나락으로 내모는 명백한 역적, 이적 행위에 다름 아님에도 방치되고 대법원을 위시하여 이에 직간접 연루된 정치인들이 활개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중앙선관위와 대법원이 한통속으로 부정선거를 저지르고 은폐한다면 국민은 형식적 투표만 하고 선출은 자기들이 마음대로 조작하여 결정하는 공산당과 다를 바 없지요. 이게 오늘의 현실인 것입니다. 이를 바로잡아야 할 법무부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수많은 선거소송에서 6개월 내 공소시효의 법치를 어겨가며 기각과 각하 및 지연을 일삼는 법원은 공산당같이 법 위에 있으며 법원의 판결이 부정선거로 판명되지 않는 한 어쩔 수 없다는 소극적인 태도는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 시민단체들이 수없이 많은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고 126건 송사 중 진행된 몇 개의 재판 과정에서 수없이 많은 빼박 증거와 증빙이 나왔음에도 가리고 덮고 은폐하는 이 현실은 빠른 시일 내에 타개되어야 합니다. 이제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내년의 총선이 5개월 남짓 남은 상태에서 부정선거 주범인 중앙선관위는 여전히 같은 방법으로 헌법을 위반한 공직선거법, 즉 사전투표와 전자개표로 부정선거할 절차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기에 만사 제쳐놓고 나왔습니다. 우선 4.15 부정선거를 수사하여 그 실상을 밝히고 관련자를 처벌해야 합니다. 중앙선관위 해체와 가짜국회 해산까지 여기에 포함됩니다. 부정의 원인과 소재가 사전투표와 전자개표이므로 이를 당장 폐지하도록 공직선거법을 개정해야 합니다. 돌아보면 2002년부터 좌파, 특히 주사파 단체에 기획된 주도 면밀한 체제 전복의 일환으로 전자개표가 도입되었고, 이것으로는 한계가 있었는지 불행히도 2014년에 사전투표제가 제도화되었는데 이것도 공산화로 가려는 기획장치로 보입니다. 그리고 모든 기록이 남아있는 중앙서버 존속기간이 3개월이라는 증거인멸까지 제도화한 것입니다. 이를 간파하고 막지 못한 책임은 건전한 보수계층의 안일함에 있겠지요. 나타난 현상과 결과로 보면 부정선거가 너무나도 명백하고 이를 증빙하는 사례들이 차고 넘칩니다. 선거에서의 불변의 진리는 당일 투표와 사전투표의 승자가 같아야 합니다. 그것은 선거 모집단이 같기 때문이고 나흘 사이에 선거의 결과를 뒤집을 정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김없이 당일 투표는 A가 이겼는데 사전투표에서는 B가 이겼습니다. 관내 사전투표는 당일 투표와 같기 때문에 헌법의 민주주의 주권 표현에 있어서 선거의 4대 원칙, 즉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를 준수해야 하고 이를 위해 선거인 명부 작성과 대조 후 반드시 1년 번호의 투표권을 교부해야 합니다. 이를 전자투표라는 교묘한 방식으로 일탈한 것입니다.
더구나 이러한 방식이 공개적이고 투명하게 적용되어야 하는데 선거 집행자들, 즉 주사파 편향의 선관위와 대법관들에 의해 독점적으로 관리되었습니다. 전자개표와 사전선거 제도를 통하여 좌파 종북 주사파 세상을 만들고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기 위해 국회를 장악하고 법원과 언론까지 카르텔을 완성했습니다. 주인인 국민은 뭐하냐고요? 경제와 안보를 폭망시켜 독자갱생, 즉 먹고 살기에 바쁘게 만들고 포퓰리즘적 국고 털어먹기로 좌파 이념을 세뇌시키고 좀비로 만들었습니다. 이러는 가운데 제어해야 할 국힘당은 전원 사퇴는커녕 주사파 이중대처럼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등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거리마다 민노총과 전교조의 하수인 개딸들이 입만 열면 거짓말인 전과사범 이재명을 방탄하느라 온 세상이 시끄럽습니다. 부정선거를 바로잡아 나라를 바로 세우는 데 올인해야 할 시점에 법치를 바로 세워야 할 법무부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당일 투표 선거인단의 반 이상을 사전투표로 빼돌리고 전자투표하여 선거인 명부도 없고 대조 과정도 없이 중앙선관위의 중앙서버에서 무작위로 QR코드를 생산, 투표소에 프린트해서 발급하는 투표지라 헌법의 정신 4대 원칙 중 직접 평등 비밀선거를 위배한 제도입니다. 배춧잎, 일장기, 통치기, 빳빳한 인쇄지, 유령 투표자, 전자개표 오류 등 수없는 위법, 불법의 사례들을 열거하지 않겠습니다. QR코드를 바코드라 하지 않나 원고가 피고를 특정하지 않았다고 기각하는 재판부, 이게 나라입니까? 도대체 법치가 이 땅에 있기나 한 겁니까? 배경동 대표는 이어서 다음과 같이 목소리를 높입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확실히 하세요. 우리를 무고라고 쳐넣든지 저 부정선거 사범들을 다 잡아들이고 내년 총선 공정선거를 위한 공직선거법 개정을 하든지 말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우리 시니어들이 지난 대선에서 부정선거 온상인 사전투표 당론을 철회하라고 강력히 항의하고 대시민 홍보하는 바람에 부정선거였음에도 하나님 보호하사 당선된 윤석열 아닙니까? 그런데 선거 결과를 놓고 왜 질 뻔했는지 엄중한 문책 없이 거꾸로 농공행상하여 민주당 이중대 간첩들을 등용하니 제대로 될 턱이 없죠. 뭐가 두려워 부정선거라는 대역죄를 저지른 선관위를 해체하고 가짜 국회를 해산시키지 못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대오각성하여 헌법 정신을 위반한 사전투표 제도와 전자개표 방식을 폐지하는 조치를 확실히 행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특검이든 뭐든 부정선거를 수사하라. 둘째, 부정의 온상인 사전투표제도와 전자개표 방식을 폐기하는 공직선거법을 발의하라. 셋째, 부정선거 연루자와 책임자를 처벌하라. 이제 자유대한민국에는 절체절명의 시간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를 관철해야 땅에 떨어진 국민주권이 회복될 수 있고 자유민주주의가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마지막 보루 한동훈 장관의 법무부에 간절히 요청합니다. 내년 총선부터 이 땅에 부정선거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발본색원하시고 공정선거 대책을 마련하기 바랍니다. 국힘당을 뽑자가 아니고 국민의 뜻대로 뽑자 이겁니다. 4.15 총선과 3구 대선 그리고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만 수사하세요. 자, 외치겠습니다. 사전선거제도와 전자개표를 폐기하라. 부정선거 수사하여 선거사범 구속하라. 주범 선관위 해체하고 가짜국회 해산하라. 김명수를 비롯한 관련 법관들 구속하라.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고교연합 배재고 대표인 배경동 대표가 최근 법무부 앞 애국 집회에서 연설한 연설문 내용 전문이었습니다. 배경동 대표의 연설문 중에 일부 부분은 보기에 따라서는 대중연설이라는 그런 특성상 다소 조금 수위가 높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각자 판단에 따라서 약간씩의 견해차는 있을 것입니다만은 전체적으로 그 기본적인 충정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 현실에 대한 판단, 선거부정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과 수사의 필요성, 또 이런 일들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투개표제도 철저한 개선, 이런 부분에 대한 공감대는 상당 부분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소식도 비슷한 결의 이야기입니다. 2023년 11월 29일 수요일 오전 11시 서울 용산 전쟁기념관 앞에서 선거부정 의혹 수사를 촉구하는 애국시민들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목은 부정선거 수사 촉구 집회 이렇게 되어 있고, 관련 팜플렛에는 국민이 명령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즉각 부정선거 수사하라, 이런 문구가 쓰여 있습니다. 집회가 열리는 용산전쟁기념관 앞은 서울 지하철 4호선 삼각지역 12번 출구에서 150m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집회에 협조하는 애국시민단체들은 국투본, 부방대, ROTC 애국동지회, 고교연합, 전군연합, 자유대한호국단, 해병대 경호단, 310 특명단, 민병단, 국바연, 자유민주수호운동본부, 신참정연 이런 단체들이 이번 집회에 협조를 한다고 합니다.
일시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 11월 29일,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오전 11시 서울 용산 전쟁기념관 앞에서 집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